요즘 한일 관계 악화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일본 브랜드의 제품을 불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죠. 일본 제품은 아니지만 저도 개인적으로 불매하고 있는 제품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제주 삼다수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제주 삼다수를 불매하고 있는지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야기를 이해하려면 제주도 화물 운송일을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주도와 육지 간 화물 운송을 하는 거를 자동 화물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2017년 초반까지 대략 한 2년 정도 이 자동 화물 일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주도 자동 화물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콜바리처럼 어플을 이용해서 일을 잡고 스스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육지에서 제주도로 들어가는 일을 소개해주는 알선소 따로, 그리고 반대로 제주에서 육지로 나가는 일을 소개해주는 알선소 따로, 이렇게 두 곳을 잡고 각 알선소에서 주는 일을 하게 됩니다. 물론 두 곳 다 한 곳에서 알선해주는 사무실도 있긴 해요. 육지에서 제주도로 들어가는 일감도 약간의 성수기와 비수기가 있긴 하지만 사실 심각한 건 제주에서 육지로 나가는 일이 성수기와 비수기가 극명하게 차이가 난다는 점입니다. 제주도 특산품인 감귤이 나오는 시즌이 끝나고 나면 일부 야채나 다른 품목들이 조금씩 나오긴 하지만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자동 화물을 하는 차량들은 제주에서 빈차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지에서 제주로 들어가는 사무실에서 주는 일을 처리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그런데 제주도에 있는 알선소에서 가끔 제주 삼다수를 싣고 나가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12팔레트에서 14팔레트를 싣고 나가는데 이게 중량이 최소 14톤이 나옵니다. 보통 이 정도 중량으로 감귤을 싣고 나오게 되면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략 120에서 150만원 이상씩은 받고 운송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비수기 때 이렇게 생수를 운송하게 되면 운반비가 과연 얼마일까요? 감귤처럼 직접 수작업을 하는 게 아니니까 조금 덜 받고 나간다고 해도 대략 100만원 언저리는 받아야 정상일 겁니다. 그런데 이 생수 운반비는 배값 한 40에서 45만원을 대신 납부해주고 추가로 7만원 또는 14만원인가를 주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총 운반비가 배값을 제외하고 나면 10만원 정도가 된다는 거죠. 제주도 일이 비수기니까 운반비는 그렇다고 칩시다. 운반비가 나쁘면 일머리라도 좀 쉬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생수를 싣고 제주에서 배를 타고 보통은 목포에 하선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목포에 도착하는 시간이 대략 밤 10시 반에서 11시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휴게소 화장실만 잠시 들리고 쉬지 않고 달려서 어디로 가느냐? 보통은 남양주 사릉역 뒤쪽에 있는 하차지까지 가게 됩니다. 거리는 대략 한 380km 정도가 나옵니다. 즉 380km를 10만원에 간다는 결론이 나오죠. 그것도 14톤 정도 되는 짐을 싣고요. 시속 80km로 쉬지 않고 달리면 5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보통 새벽 4시에서 5시 정도에 도착해서 줄을 섭니다. 조금이라도 하차를 빨리 하기 위해서죠.
만약 늦게 도착해서 순번이 뒤로 밀리게 되면 하차 역시 당연히 밀리게 되고, 잘못하면 그날은 제주도로 들어가는 짐을 못 싣고 하루를 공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하기 때문이죠. 저도 이 일을 대략 한 서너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대부분은 말씀드린 남양주였고 마장에 있는 쿠팡에 한번 들어간 적도 있고요. 이 삼다수 운송을 하기 싫어서 대부분 비수기에는 제주에서 완도나 목포, 여수로 이렇게 빈차로 나가긴 합니다. 빈차로 배를 타고 가면 배값이 조금 할인이 돼서 제 기억으로는 한 30만원 정도에 나갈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차라리 빈차로 나가서 목포나 여수에서 일을 잡고 경기권으로 올라가는 게 어찌 보면 손해를 덜 볼 수도 있습니다. 생수를 싣고 나가면 결국 기름값도 안 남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런 의문을 하나 가질 수 있습니다. 아니, 운반비가 그렇게 안 좋고 일도 힘들면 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왜 해주는 거냐라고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이 생수 운송을 하기 싫다고 해도 제주 알선소에서 이 일을 해줄 거를 부탁을 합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제주도에 있는 알선소 역시 소규모 업체들이에요. 나중에 밀감이 나오는 성수기에 좋은 일감을 얻으려면 이 큰 선과장을 끼고 있는 메이저 물류회사에 잘 보여야 됩니다. 그런데 이 몇 곳의 큰 물류회사들이 삼다수 일도 같이 쥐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큰 회사들이 작은 회사에게 이 삼다수 운송하는 일을 강매 비슷하게 주는 겁니다. 너네 성수기에 밀감 실어 나르려면 비수기에 이 삼다수 운송 좀 해라, 이런 압력을 주게 되는 거죠. 작은 운수회사 소장들은 어쩔 수 없이 이걸 또 해줘야 성수기에 일을 따올 수 있기 때문에 소속된 차주들에게 돌아가면서라도 어쩔 수 없이 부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삼다수를 만드는 회사는 어디고 진짜 운송료는 얼마일까? 삼다수를 만들고 판매하는 곳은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입니다. 즉 일반 사기업이 아닌 공기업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제가 건너 건너 듣기로는 원래 운반비가 한 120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값 포함하면 제가 실제로 잘 받은 거는 50에서 60만원, 배값 빼면 70만원 될까 말까인데 나머지 60만원은 어디로 날아간 걸까요? 삼다수를 판매하는 제주특별자치도개발공사에서 차주까지 내려오는 동안 도대체 몇 단계를 건너뛰고 중간에 얼마씩 남겨먹은 걸까요? 밤새 5시간 6시간 동안 졸음운전을 하지 않으려고 뺨 때려가면서 운전하는 사람 손에는 진짜 원래 운반비 50% 정도밖에 돈밖에 쥐어지지 않는 현실인 겁니다. 원래 운반비가 120만원 정도 된다는 거를 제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도선비만 해도 50만원인데 60만원은 아닐 것 같지 않나요? 저는 중간에 엄청나게 떼먹는 놈들도 문제지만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는 과연 이 상황을 모르고 있는 걸까? 하는 그런 의구심도 듭니다. 어디까지나 이 부분은 저의 뇌피셜이긴 합니다만 이런 이유로 인해서 저는 삼다수를 절대 돈 주고 사 마시지는 않습니다. 모르고 있었다면 모를까 제가 직접 겪어본 일이기 때문에 저는 절대 삼다수를 돈 주고 사서 마시진 않습니다. 물론 물값 자체가 다른 생수보다 더 비싸기도 하지만요. 일본 불매운동을 보고 생각나기도 했고, 어느 한 집단의 지나친 이익보다는 일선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만큼의 정당한 대가가 돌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혹 제가 잘못 알고 있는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을 다시 만들거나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럭커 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